안녕하십니까. 의식의 흐름대로 뉴스를 전하는 멜번에 사는 정반장입니다. 그래서 다소 산만하기도 하고 가끔 뭔 말하는지 알아듣기도 좀 빡신 면은 있습니다. 오늘은 2021년 12월 9일 목요일입니다. 먼저 빅토리아 주정부에서 발표한 코로나 데이터부터 보겠습니다. 제가 그저껜가 감히 목요일쯤이면 2,000명 넘지 않겠냐 그랬는데 1232명 신규 확진자에 머물렀습니다. 병원 입원 환자는 300명 초반대, 중환자는 50명을 겨우 넘어섰고 애석하게도 9분이 돌아가셨습니다. 고인들의 명복을 빌겠습니다. 오늘 주위에서 좀 보이는 게 91% 접종 완료 12세 이상. 이 91%가요 11월 30일부터 지금 계속 91%예요. 하루에 한 3,500명 정도 지금 백신을 맞고 있는데 언제까지 이 추세로 갈지 걱정입니다. 거기다가 부스터샷까지 나오게 되면 과연 속도가 어느 정도 날지 좀 궁금해지는 상황입니다. 네덜란드에서 입국한, 아부다비를 거쳐서 입국한 입국자 한 명이 오미크론 변이 감염 의심 사례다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예, 확정됐습니다. 오미크론 변이에 감염이 된 것으로 확정이 됐습니다. 그런데 이분은 호텔 격리 중이기 때문에 따로 외부 접촉이 없었죠. 그런데 어제 그 브림뱅크 쪽에 한 명하고 케이시 쪽에 한 명 이래가지고 여기도 이제 오미크론 변이 의심 사례가 나왔어요. 한 건씩. 당당히 유전자 조사 중이고, 이분들의 밀접 접촉자, 그러니까 한 가족 같이 사는 분들 다 14일 격리, 그리고 다시 검사 다 했습니다. 지금 현재까지 양성 나왔고요. 다들 오미크론 변이 지금 유전자 검사 중이라고 합니다. 다만 외부에서 접촉한 사람들 같은 경우는 일단 검사만 받게 하고 음성 결과 나올 때까지만 자가 격리하도록 그렇게 조치했다고 합니다. 아직 오미크론 변이에 대해서 정확하게 어떻다 나온 게 없어가지고 일단은 이런 식으로 조치를 하기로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 말은 맞죠. 이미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오미크론은 우리 중에 퍼져 있는 겁니다. 자, 이분이 제가 왜 이 사람을 아는지 모르지만 안소니 파우치라고 미국의 저명한 감염병 학자죠. 이분이 이제 조심스럽게, 요즘 다 조심스럽습니다. 확정지어서 오미크론 별거 아니야 말을 못하죠. 근데 이분이 오미크론이 그렇게 심한 건 아닌 것 같다. 예, 그 정도 발언을 지금 했다고 합니다. 제가 뉴스 전해드리면서 계속 말을 했잖아요. 오미크론에 쫄 필요 없다. 우리 지금 쫄 상황이 아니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 이런 파우치 박사 이런 사람들이야 의학적 근거를 갖고 얘기하지만 저는 그냥 촉 내지는 감 이런 걸로 말을 하는 거잖아요.
어제 아내가 물어보더라고요. 그 감이 도대체 어디서 오는 감이냐. 그래서 제가 대답을 해줬죠. 아니 만약에 이게 델타보다 전염도 엄청나게 빨리 되고 막 우리한테 치명적이야 이러면, 여러분들 저 요즘 계속 발표 나오는 거 보면 데이터가 충분하지 않아서 정확하게는 모르겠지만 이라고 전제를 깔고 오미크론에 대해서 의사들이 얘기를 합니다. 자, 제 감은 뭐냐 하면 이게 만약에 델타보다 더 치명적이다 뭐 이랬으면 지금 데이터가 이미 모였을 거라는 거예요. 응? 데이터 없어가지고 이게 뭔지 판단 못하겠다 이런 말이 아예 나오지도 않을 상황으로 갔을 거라는 거예요. 막 여기저기 사람들이 많이 죽고 막 병원에 다 실려가고 병원이 포화 상태가 되고 그런 상황이 되었을 거라는 거예요. 근데 안 그렇잖아요, 지금. 그래서 저같이 의학에는 뭐 1도 지식이 없는 사람도, 아니 1도 지식이 없는 사람은 이렇게 감을 때리는 거죠. 이거 별거 아니다. 그러니 여러분 쫄지 맙시다. 예, 어제 스콧 모리슨 호주 수상이 공식 발표를 했습니다. 우리는 올림픽에 요번에 열리는 베이징 동계올림픽이죠. 선수만 보낸다. 따로 뭐 외교 사절단 있다 이거 안 보낸다. 주로 올림픽 하면 왜 선수단뿐만 아니라 국가 원수도 가고 장관 이 양반 저 양반 가고 뭐 외교 사절단에 경제 사절단에 문화 사절단에 이래 가가 서로 교류하고 뭐 다 하잖아요. 특히 이번에 그 브리스베인 같은 경우는 올림픽을 유치하는 데 성공했으니까 뭐 대표단 정도를 보내서 견학도 할 겸 관계 정립도 할 겸 뭐 보낼 수 있죠. 근데 뭐 퀸슬랜드 주정부에서도 아무도 안 보내기로 했는데 호주 정부가 공식적으로 확인을 한 겁니다. 우리는 뭐 외교 사절 이런 거 없다. 뭐 이유는 중국 신장지구의 그 인권 문제 뭐 그런 거에 대해서 적절한 대응도 하지 않았고 뭐 그렇기 때문에 뭐 그걸 풀려는 의사도 없고 중국 입장에서. 그래서 우리는 스포츠하고 정치는 딱 분리해서 그래 스포츠는 우리가 선수를 보내겠지만 그런 정치적인 분야에 대해서는 관여할 것 아니기 때문에 따로 뭐 관료 이런 거 안 보낸다. 그러니까 중국 외교부에서 맞받아쳤죠. 뭐 니 오기나 말기나 우리는 별로 신경 안 쓴다. 그러면서 네가 뭐 스포츠하고 정치하고 분리됐다는데 너가 되려 더 정치적이다. 너가 미국 따라 하는 거 아니냐. 솔직히 뭐 제가 중국 편 드는 게 아니고 말이야 바른 말로 미국 따라 한 건 맞죠, 실은. 지금 미국 따라서 뉴질랜드도 이미 뭐 그렇게 했고, 뉴질랜드는 뭐 공식적으로는 COVID 뭐 어떤 위험성 때문에 안 간다고 말은 했습니다. 그렇지만 뭐 솔직히 뭐 미국 따라 한 거죠.
그러니까 이제 뭐 솔직히 막말로 뭐 대빵 안 간다 카이 뭐 밑에 있는 나라들 다 안 가는 뭐 그런 거죠. 이제 뉴질랜드 안 가고 호주도 안 간다 했고 영국도 이제 조만간에 발표한다고 하고 일본은 뭐 역시 미국 계속 붙어 댕기니까 안 가기로 조만간에 발표할 거라고 합니다. 한국은 좀 입장이 다르겠죠. 한국은 중국 바로 옆에 있기도 하고 교역 규모가 좀 다르잖아요. 나라 전체 규모에 대해서. 그러니까 뭐 좀 슬기롭게 아주 솔로몬의 지혜로 답을 좀 찾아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솔직히 중국하고 호주하고 관계가 얼마나 좋았습니까? 몇 년 전까지만 해도. 특히 빅토리아주 같은 경우는 빅토리아의 대부분 막 대형 토목공사 이런 것도 중국 애들이 다 하고 막 그랬었죠. 중국 사람들도 왠지 하여튼 시드니보다도 멜번을 더 좋아해서 유학생 규모도 아마 여기가 더 컸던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렇게 뭐 서로 의존하고 이럴 때는 좋았는데 이제는 관계를 좀 정리해야 될 때가 아닌가 생각됩니다. 제가 예전에 뭐 탈북한 뭐 모 씨하고 친분이 있어서 얘기를 나눈 적이 있는데 이분이 그 호주 사람들이 북한에다 어떤 사업하는 거에 대해서 조언을 하러 왔다가 저를 알게 됐는데 그때 이분이 한 말이 있습니다. 그 공산주의 국가하고 뭘 이렇게 계약을 해서 하는 거는 언제든지 한 10분 만에 뒤집어질 수 있다는 것도 알아야 된다. 그런 리스크가 있다. 공산주의라서 가능하다. 뭐 북한이 그렇다는 게 아니라 중국은 절대로 공산주의 국가입니다. 응? 호주가 너무 거기에 의존하고 있으면 안 된다는 겁니다. 호주 아니라 다른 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대한민국도 의존도를 최대한 줄여나가는 방향으로 움직여야 될 겁니다. 하여튼 이번에 뭐 문재인 대통령도 못 올 뻔 하다가 정상적으로 온다고 하는데 뭐 나중에 일정도 제가 한번 소개하겠지만 하여튼 와가지고 중국이 비워놓은 자리 한국이 좀 많이 채우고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예, 또 화이팅! 여러분들 그 호주 시골 지역 가보셨습니까? 뭐 outback이라고도 하죠. 뭐 하여튼 remote area 뭐 이렇게 얘기도 하고 하는데 옆집에 뭐 소금 빌리러 갔다 올게 이러면 차 시동 걸고 1시간 갔다 와야 되고 이런 동네들 있잖아요. 여기에 의료 인력이 엄청나게 부족합니다. 뭐 어떻게 보면 당연한 현상이죠. 어떤 닥터들은 비행기 타고 왔다 갔다 환자 한 명 보려고 뭐 그러는 경우도 있고요. 요즘에는 그런 일 없지만 예전에는 뭐 한 달 있다 의사가 갔더니 이미 사람이 죽어서 뭐 시체만 보고 왔다 이런 뉴스도 있었어요. 자, 하여튼 그래가지고 이거 그런 시골 지역의 의료 인력이 태부족이니 국가 입장에서 대책이 필요하다 해서 연방정부에서 새로운 방안을 하나 내놨습니다. 요게 2022년 1월 1일부터 시작을 하는데 딴 게 아니고 의사나 간호사나 대학교 다 마치고 공부 마치고 시골에 가서 의료 행위를 하면, 물론 조건이 있죠. 뭐 공부한 만큼의 기간 동안 근무를 해야 된다는 둥, 뭐 지역에 따라서 뭐 1년만 해도 되는 경우도 있고 한데, 그렇게 하면 이 의료 쪽 공부, 특히 닥터들 같은 경우는 간호사도 마찬가지지만 엄청나게 돈이 비싸잖아요. 대학교 학비가. 그래가지고 뭐 집에 떼돈 쌓아놓지 않는다면 대부분 뭐 HECS 뭐 이런 걸로 해가지고 학자금 대출 받아가지고 이렇게 공부를 하는데, 그거 다 면제시켜 주겠다. 나라에서 알아서 책임져 주겠다. 이렇게 조건을 건 겁니다. 뭐 일부 시골 지역에서는 대환영이죠. 뭐 이래가라도 뭐 의사하고 간호사하고 와서 뭐 알터니 좀 빼, 아니 알터니는 아니구나. 좀 치료도 해주고 하면 좋죠. 어디서 분석한 거 보니까 뭐 1인당 거의 한 10만 불 정도 인센티브를 받는 효과가 나올 거다. 뭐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 호주 인구 전체 인구의 28% 정도가 이렇게 아까 얘기한 시골 지역, remote area, rural area 이런 데 거주를 하는데, 호주 전체 인구의 28%가 이렇게 rural area, remote area, 시골 지역에 거주를 하니까 그 많은 사람들이 그 의료 서비스를 제대로 받지 못하고 사는 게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충분히 이거는 환영을 해야 될 방안 중에 하나죠. 그런데 또 일선 의사들 생각은 좀 다른가 봅니다. 실제 지금 시골 지역에서 의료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 의사들 중에 몇 명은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그럼 대학교 졸업하고 이어 와가지고 한 몇 년 있다가 경험 딱 쌓고 이제 도시로 딱 가겠네. 그 말 맞죠? 그렇게 될 가능성 크죠. 솔직히 말해가 뭐 엄청나게 뭐가 있지 않는 다음에 시골에 계속 박혀서 의사 생활하겠다, 간호사 생활하겠다 이런 거 기대하기 어렵죠. 그럼 이분들이 말하는 대안은 뭐다? 뭐 HECS 뭐 면제해 주는 거 좋은데 그것보다 실제로 현금을 더 많이 주고 생활 여건을 확 주고 더 많은 인력을 확보해 가지고 휴가도 자주 주고 왔다 갔다 할 수 있게 해주고 뭐 그런 거 해가지고 이렇게 인력 확보를 해야 된다. 그리고 장기간 할 수 있도록 해야 된다. 뭐 순환 근무도 있고 뭐 이런 원천적인 어떤 해소 방안을 좀 짜야 된다. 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의학적인 뭐 이런 뭐 배경도 전혀 없는 뭐 정반장 입장에서는 이 말도 맞는 것 같고 저 말도 맞는 것 같고 하여튼 뭐 정부 방안은 방안대로 나와서 환영을 해야 될 것 같고 더 좋은 방안을 짜내기 위해서 노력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요즘에는 뭐 도시 시내에 있는 병원에 의료진이 더 힘들다고 하던데, 응? 코로나 환자 이런 것 때문에 더 힘들다고 하던데 잘 모르겠네요.
자, 제가 오늘 이 뉴스 때문에 오늘 아침 내내 빡이 돌고 있었습니다. 빡 돈다기보다 뭐 기분이 되게 찝찝하죠. 뭐 화장실에서 뭐 안 하고 나온 것처럼. 자, 저 호주 테니스 협회 협회장이 나와서 인터뷰를 해가지고 딱 정리를 했습니다. 저는 그걸 딱 다 들었고요. 최초에 1월 1일부터 시드니에서 시작되는 ATP 투어 테니스 대회에 선수단 명단을 발표를 했어요. 이거는 뭐 랭킹 따라서 국가 따라서 이제 하는 거예요. 16나라가 참가하고 각 나라마다 4명씩인가 이렇게 선수를 선발을 하는데 세계 랭킹대로 이름을 갖다 적는 거예요. 지금 현재 테니스 강국인 세르비아가 당연히 그 안에 들어가고 세르비아에서 선수를 적다 보니 세계 랭킹 1위인 노박 조코비치 임마가 딱 당연히 들어가는 거죠. 아, 임마가 하여튼 이 선수가 딱 들어간 거죠. 근데 가만히 있어봐. 임마 이거 이 사람 이거 백신 안 맞았잖아. 아, 백신 맞았냐 물어보니까 개인 사생활입니다. 뭐 이딴 소리 했잖아요. 그럼 백신도 안 맞고 호주 와서 테니스를 친다고? 그 와중에 ATP 투어보다 더 큰 대회, 오스트레일리안 오픈 멜번에서 열리는 거. 자, 지금 멜번 빅토리아 주는 필수 인력은 백신을 무조건 맞아야 됩니다. 안 맞으면 일을 못합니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빅토리아 주에서 열리는 모든 스포츠 행사에 참여하는 선수는 필수 인력으로 분류가 됩니다. 이건 어제 제임스 멀리노 교육부 장관, 뭐 또 부총리죠. 확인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어디서 야, 저거 나라에서 어디 의사 하나 사가지고 응? 저 뭐야 그 백신 면제 이래 하나 받아오면 되는 거 아니냐. 실제로 제임스 멀리노가 그랬습니다. 백신을 안 맞아도 되는 경우는 면제됐을 경우다. 그러니까 난리가 난 거죠. 아, 이마 이거 저거 딱 그 면제 어디서 이상한 거 하나 만들어 와가지고 들어와서 테니스 치겠네. 시드니도 와서 치고 멜번도 와서 치고 돈 벌어가고 다 하겠네. 그렇게 얘기 퍼지니까 멜번 사람들 대부분이 가만히 있겠습니까? 이때까지 이놈의 백신 때문에, 이놈의 팬데믹 때문에, 락다운 때문에 얼마나 개고생했는데, 자는 뭐라고 지가 지 돈 벌어가러 여기 테니스 치러 오는데 그 백신 안 맞고 받아주고 그런 게 어딨어. 자꾸 의식의 흐름대로 얘기하다 보니까 흘러가는데, 자, 테니스 협회장이 뭐라 그랬냐 하면 백신 다 맞고 와야 된다. 그리고 만약에 의료적으로 문제가 있어서 백신 접종 면제를 받았다면 그거는 저거 나라에서 뭐 어떻게 어떻게 하는 게 아니라 호주 아타기에서 승인을 받아야 된다. 그 면제라는 거를. 그렇지 않고서는 이게 안 된다. 이렇게 못을 박았습니다.
제가 아까 열을 받는다고 했는데 <laughs> 열받는 게 딴 게 아니고 뭐냐면, 정작 얘 노박 조코비치 얘는요, 지가 호주 온다 만다 말을 한 적이 없어요 지금. 이번에 말이에요. 예전에 한 번 했을 때 그걸 네가 왜 묻냐 이러고 나서 아무 말 안 했어요. 제가 아버지가 세르비아 방송국하고 인터뷰할 때 응? 뭐 못 갈 것 같아 뭐 이 정도 말했어요. 그게 끝이야. 정작 본인은 아무 말 안 하고 있는데 우리끼리 임마 이래가 저래가 오고 뭐 쓰고 확인받고 승인 이러고 있는 거예요 지금. 뭐 테니스 스타일 때문에라도 뭐 저는 뭐 이 양반을 그닥 좋아하는 사람은 아닌데 뭐 안 와도 됩니다. 뭐 다른 선수한테 기회 주는 거 좋고요. 자기가 뭐 지 돈 벌어 가는데 뭘 이렇게 다 우리가 시끄럽게 떠들고 있어야 되냐는 거예요. 온다 안 온다 말 안 했으니까 관심 갖지 말자 이 말입니다. 그런데 모든 언론에서 무슨 난리다 이거지. 이 너무 마음에 안 드는 거예요 저는. 뭐 하긴 뭐 나도 지금 이러고 있는데 내가 누굴 욕하겠어. 그런데 이게 되게 아리까리한 느낌이 드는 거예요. 이게 그때면 팬데믹법 중간이잖아요. 팬데믹법의 핵심은 뭐예요? 다니엘이 모든 걸 결정하는 결정권자라 이거지. 그럼 다니엘이 딱 이렇게 생각해 봤더니 그래도 세계 1위가 와야 될 것 같아. 이러면 오는 거야.